안녕하세요, 창선입니다. 오늘 Xprinter 저희 피치란 모델이죠. 요거 제가 출력 한번 해볼게요. 라벨을 제가 인쇄를 했어요. 자, 보시죠. 라벨 이렇게 나오고 있죠. 그래서 앱을 통해서 이렇게 보시다시피 라벨이 이렇게 나오고 있죠. 피치, HP, 창성제일, 총판 제가 두 부씩 이렇게 출력을 걸었어요. 소리도 없고 정말 좋죠. 앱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출력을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앱을 다운받으려면 어떻게 하시냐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저희 창성제일 저희가 총판이에요. 피치라는 라벨 프린터 Xprinter 피치 A3를 구매를 하시면 저희가 이렇게 패키지를 드리죠. 제가 당연히 개봉을 한 거고요. 이렇게 열어보시면 뭐 제가 어제 보여드렸듯이 설명서하고 프린터하고 그리고 충전 할 수 있는 케이블이 이렇게 들어있잖아요. 자, 그러면 제일 처음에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게 뭐냐면, 그렇죠. 우선 간단하게 좀 충전을 좀 시키세요. 구매를 하시면 1시간 정도. 그리고 이렇게 뒤에 보시면 요거는 보지 마시고요. 이렇게 내 핸드폰이 안드로이드냐 삼성이냐 LG냐 뭐 기타 뭐 중국 폰이냐, 그럼 안드로이드고요. 그리고 iOS는 당연히 우리가 애플이죠. 애플 하시는 분들은 요걸 다운 받으시면 돼요. 아시다시피 제 핸드폰은 삼성폰이에요. 자, 삼성폰에 제가 예를 한번 들어드릴게요. 이미 저는 다운을 받았는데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QR을 읽을 수 있는 앱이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앱을 연결을 했죠. 그래서 QR을 찍을 때, 자, 이렇게 두 개 동시에 찍으면 헷갈릴 수 있으시니까 내가 만약에 저 같은 경우는 안드로이드죠. 그럼 안드로이드면 보시고요. 안드로이드 이렇게 찍으세요. 그러면 이렇게 우리 자연스럽게 구글로 넘어가죠. 앱에. 그래서 앱을 열면 이렇게 해서 X Easy Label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요거를 열기를 넣어서 다운받으시면 돼요. 네, 아니시면 저희가 이렇게 설명서를 드리고 있잖아요. 그럼 설명서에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안드로이드면 얘, 아니면 안드로이드면 얘고 삼성이나 뭐 기타 폰, 그리고 애플이면은 요거 여러분들이 조금 전에 제가 보여드렸듯이 이렇게 뒷면에 요걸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불편하시면 저희가 사용 설명서 이렇게 드리고 있죠. 사용 설명서 뒤편에 보면 이렇게 앱을 스캔해서 받으시면 돼요. 둘 중에 하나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앱을 다운 받으시면 그 다음부터는 제가 이렇게 X 보시죠? X Easy Label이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제가 이걸 통해 출력을 했었죠. 그러면 제가 이거를 어떻게 출력 간단히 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금방 X Easy Label 다운 받으셨죠. 제가 아까 설명해 드렸죠. 저 패키지 뒷면. 자, 그러면 제가 처음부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건 제가 출력을 다 저장하지 않음으로 해 놓을게요. 자, 이 상태가 나오죠. 이 상태에서 여러분 간격 라벨, 제가 우선 라벨을 선택을 하는 거예요. 일괄 인쇄도 있고 엑셀 불러갖고 와서 최근에 제가 이렇게 쓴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name 스티커 할 때도 되게 좋고, 기록으로는 내가 조금 전에 했던 것들은 이렇게도 또 남아 있네요. 그래서 기록도 봐도 알겠다. 그리고 바로 로그인하면 좀 더 다양한 정보들을 얻을 수 있죠. 근데 그건 여러분 선택을 하시고요. 자, 이게 홈이에요. XES HP3라고 이렇게 라벨이 있죠. 피치라고도 하죠. 자, 그러면 우선 제가 간격 라벨을 볼게요. 이 간격 라벨은 뭐냐면 여러분들 14 곱하기 40mm, 14 곱하기 40mm는 높이가 14mm, 길이가 40mm. 이건 간격 라벨이죠. 자, 간격 라벨은 저희가 아직은 가져온 건 뭐냐면 14, 22, 그리고 물론 색깔 인식하진 않아요. 30mm, 40mm, 50mm 이렇게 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저희가 조만간 다양한 요 미리수들, 뭐 12 곱하기 40, 12.5 곱하기 74, 15 곱하기 30 다양하게도 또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라인업이 되면 저희가 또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러면 우선은 여기에서 확인. 자, 그럼 여기에서 우선 제가 설정을 할 때 14 곱하기 40을 할게요. 그래서 14 곱하기 40 확인, 확인. 그러면 이렇게 14 곱하기 40이라고 나오죠. 자, 여기에서 입력을 하시 더블 클릭 간단해요. 시키는데 그대로 따다 누르세요. 더블 클릭 한 다음에 이렇게 입력이라고 있죠. 그리고 스타일, 폰트 다 있는데요. 폰트는 여러분들이 이제 뭐 우리가 보통 한국어 많이 쓰죠. 그러면 김정철, 고딕 이렇게 다양한 폰트들, 예쁜 폰트들이 많이 있죠. 그대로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면 돼요. 그리고 뭐 다운로드다. 그러면 뭐 저는 이미 다운로드 받아놨는데 아예 글씨체를 다 다운로드 받고 하셔도 되죠. 여러분들이 이제 편하실 대로. 예를 들어서 블랙 한산스, 전 요거를 더블 요런 글씨, 그리고 요런 글씨 서울 한강, 고령 딸기채, 다양하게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카페 24 글씨체, 알리폰트체, 뭐 이 알리폰트체도 이쁘네요. 뭔지 모르겠지만 자, 더블 클릭 해볼게요. 자, 여기서 저희가 X 용 라벨 프린터, Xprinter, 그리고 피치라고도 하죠. 그리고 HP3라고 해요. 이렇게 해서 라벨, 그렇죠. 너무 크면 여러분 좀 줄이세요. 이렇게 줄이셔야 돼요. 그렇죠? 그리고 아니면 내가 예를 들어서 하나 더 복사하겠다. 플러스 많이 있죠. 이게 되게 좋은 기능이에요. 그럼 내가 두 줄 쓰기도 가능하죠. 그럼 여기서 딱딱 하신 다음에 창성 제1 총판 이렇게 하실 수 있죠. 그러면 라벨지 하나 이렇게 두 개로 저는 이게 실제 라벨 많이 하지만 이렇게 한 줄 한 줄씩 쓰는 게 어쩔 때는 훨씬 더 편해요. 글씨를 배치를 할 때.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당연히 블루투스로 연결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블루투스로 연결하시고, 제가 만약에 또 하나 재밌는 기능이 하나 있냐면, 제가 이거 종종 쓰는데 보세요. 내가 이 상태에서 똑같은 거 하나 더 복사하고 싶다 그러면 요거 보이세요? 요거 요렇게. 그러면 미리 보기 하나 더 늘죠. 또 하나 더 늘어났어요. 이렇게 3-3. 이게 뭐냐면, 참 옆으로 가볼까요? 내가 이거를 그대로 복사해서 다른 걸 할 수 있어요. 창성제일 뭐 그러면 제가 X 스티커 이렇게 했죠. 그렇죠? 그러면 나는 두 번째는 X 스티커가 되는 거예요. 똑같은 레이아웃에서. 이것도 되게 편해요. 그리고 세 번째는 제가 여기에서 3-3 미리 보기 있죠. 창성제일 총판에서 여기서 다시 눌러서, 그렇죠? 라벨 왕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그러면 실질적으로 한 번을 출력할 때 세 장을 동시에 할 수 있어요. 그렇죠? 미리 보기로 다 바뀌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라벨을 지정하시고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나머지 하나하나씩은 제가 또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제가 텍스트 쓰는 것만 우선 보여드렸어요. 그럼 여기서 다양한 무늬들, 단순한 거, 귀여운 거, 무늬 당연히 있죠. 이런 어플들을 여러분들이 쓰시면 돼요. 뭐 이렇게 해서 테두리를 돌릴 수 있고요. 만약에 뒤로 돌아간다. 얘 뒤로 돌아가죠. 그럼 다시 테두리에서 나는 뭐였죠? 요걸로 할까요? 요걸로 이렇게 좀 더 이렇게 맞게 여러분들이 쓰실 수도 있는 거고, 요 다양한 것들은 제가 하나씩 둘씩 또 보여드릴게요. 그렇으면 자, 지금부터는 제가 라벨을 좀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렇게 제가 색깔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사이즈가 저희가 보시다시피 라벨이 이렇게 있고, 프린터는 제가 잠깐 옆에 놓을게요. 라벨은 지금 흰색, 그리고 핑크색, 블루, 그리고 옐로우, 그리고 그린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뒷면을 보면 지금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거는 14 곱하기 22예요. 우리가 이게 다이 컷이라고 그러죠. 자, 무슨 말씀이냐면, 자, 이거 한번 뜯어볼게요. 요거는 센치가 요 14mm는 동일해요. 요건 40mm, 4cm예요. 근데 얘는 22mm, 2cm란 얘기죠. 그럼 제가 이렇게 벗겨 볼게요. 네, 좀 짧죠. 그리고 작은 글씨 쓰실 수 있죠. 요거를 우리가 22mm라고 그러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14에 20, 14 요 폭은 동일해요. 여러분, 얘는 동일해요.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사용할 수 있으신 거예요. 그러면 이게 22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30 그리고 40, 그렇죠? 그리고 50도 있는데 제가 안 가지고 갔어요. 50도 있고요. 그리고 이건 연속이에요. 라벨지가 이렇게 잘라져 있는 게 아니라 그냥 길게 연결돼 있어요. 우리가 연속지라고 그래요. 이렇게 해서도 여러분들이 보여줄 수 있어요. 자, 그럼 연속지는 한번 그냥 아까 심플해요. 보시면 빼볼게요. 얘는 보시다시피 잘려져 있는 게 없죠. 그냥 걔도 길게 연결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우리가 continuous예요. 그래서 이거는 얘가 보시면 얘는 7m로 이렇게 연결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색상은 동일해요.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 라벨지가 사이즈로 보면, 그렇죠? 12mm, 14 곱하기 22, 14 곱하기 이렇게 30, 그리고 14 곱하기 이렇게 40, 그리고 14 곱하기 50도 있는데 제가 모르고 안 가지고 왔어요. 50도 있고요. 그리고 조금 전에 보여줬던 거 연속 라벨 있죠. 연속 라벨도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이건 캐릭터예요. 그리고 우리가 딸기라고 해요. Strawberry인데 얘는 연속지예요. 요거 되게 이뻐요. 전 요것도 추천해 드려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연속으로 있어요. 이름을 여기다가 적을 수 있게. 다음에는 제가 요걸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출력을 해서. 자, 그렇게 해서 저희가 라벨지는 이렇게 구성이 돼 있어요. 그래서 라벨지는 계속 저희가 늘릴 생각인 거고요. 라벨지 특성을 보시면 이렇게 볼게요. 여기도 지금 적혀져 있는데요. 네, 뒷면에 이렇게 보시면 waterproof예요. 방수지. 이게 필름지라 보니까 물에, 그렇죠, 젖지 않아요. 그리고 wear resistant, 잘 여러분들 이거 잘 찢어지지 않아요. 필름지니까 당연히 잘 안 찢어지겠죠. 그리고 잘 지워지지 않아요. 물론 햇빛 쨍쨍하는 데는 쓰시는 거는 좀 그렇고 indoor나 아니면 뭐 반찬 냉장고에는 전혀 문제 없죠. 그리고 맨 마지막에 또 특성이 뭐냐면 no glue left. 이게 붙이고 난 다음에 제가 한번 설명을 한번 해드렸죠. 이거 붙인 지 좀 됐거든요. 한 2주 됐나? 제가 한번 떼볼까요? 이렇게 해서 좀 떼볼게요. 이렇게 해서. 근데 끈적임이 전혀 없어요. 물론 다시 붙이고 하는 건 좀 추천해드리지 않지만 끈적임이 전혀 없어요. 이것도 되게 좋은 장점이에요. 그래서 네 가지의 가장 큰 장점이 이렇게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라벨지를 사용할 수 있으신 거예요. 또 자세한 실제 출력 라벨들도 자세히 또 보여드릴게요.